세계에서 가장 반미 감정이 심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띵크어워즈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5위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경제 제재와 내정 간섭 때문에 반미 감정이 극도로 쌓여 있습니다. 정부와 언론은 미국을 늘 적대적 대상으로 묘사하며 국민 감정을 자극합니다. 4위 쿠바. 쿠바는 수십 년간 이어진 미국의 봉쇄 정책으로 깊은 반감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을 적으로 규정하고 정치, 경제 모든 분야에서 경계하고 있습니다. 3위 북한. 북한은 체제 존재 자체가 반미를 중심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교육과 선전에서 미국은 항상 극악한 적으로 묘사되며 국민적 증오가 강화됩니다. 2위 이란. 이란은 1979년 혁명 이후 미국을 사탄으로 규정하며 반미 감정을 국가적 아이덴티티로 삼고 있습니다. 외교적 군사적 갈등이 계속되면서 국민적 분노가 지속됩니다. 1위 러시아. 러시아는 냉전 이후 미국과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으며 정치 지도부가 반미 감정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국제무대에서 미국을 견제하며 국민적 반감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